안녕하세요. 영샘과 함께하는 수학놀이 알지오매스를 활용하여 입체도형 수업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먼저 크롬으로 알지오매스 사이트에 접속하시고요. 어, 사이트 상단에 보시면 입체도형 만들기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입체도형 만들 준비를 해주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원기둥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원기둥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드에 클릭하시면 원기둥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상태로 계속 클릭을 하게 되면 원기둥이 여러 개가 나오기 때문에 선택 모드 클릭해 주시고 도형을 잡아주셔야 이렇게 겨냥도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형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동 모드, 회전 모드, 크기 모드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동 모드는 이렇게 잡아서 마우스로 끌어서 위, 아래, 뭐 앞뒤, 좌우로 움직일 수 있고요. 회전 모드 클릭하시면 기둥을 돌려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크기 모드 클릭하시면 이렇게 마우스를 잡아 당겨서 드래그 당겨서 도형의 크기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도형을 삭제하실 때는 삭제 모드 누르시고 클릭해 주시면 사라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원뿔을 선택해서 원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선택 모드 눌러주시고 원뿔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겨냥도를 일단 첫 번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동 모드로 위아래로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위아래. 이 위는 어, 이렇게 Y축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정확히 보고 싶다 하시면 이동 모드에서 위로 도형을 올리신 다음에 여기 한 방향에서 보기가 있습니다. 한 방향에서 보기를 클릭하셔서 앞쪽, 뒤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보면 공중에 떠 있는 게 확인이 되지요. 위에서 보면 원, 아래에서 보면 원. 그래서 이 한 방향에서 보기를 활용하시면 어, 입체 도형의 단면을 학생들이 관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회전 모드 아까 원뿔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려볼 수가 있고요. 크기 모드 원뿔을 크게 세 방향으로 당겨서 크기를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를 클릭하시고요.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클릭 클릭 해주시면 구가 여러 개가 만들어집니다. 선택 모드 눌리시고 클릭해 주시면 겨냥도가 나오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한 방향에서 보기를 눌러주시면 구들이 앞뒤 왼쪽 오른쪽 위 아래에서 봐도 단면이 원이라는 것을 학생들에게 지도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동 모드에서 구를 이동시킬 수가 있고요. 회전 모드에서 돌아가면서 돌려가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크기 모드에서 크기를 변경해서 이렇게 관찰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학생들이 입체 도형을 배치한 다음에 왼쪽에 있는 일 인칭 모드를 클릭하시면 어, 이렇게 게임처럼 학생들이 어, 이 입체 도형 안에 서게 됩니다. 예, 이때 이제 키보드 더블유에이에스디 키를 이용해서 뒤로 갔다가 옆으로 갈 수도 있고요. 저희가 게임하듯이 시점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점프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움직이면서 이제 게임처럼 이 입체 도형을 가까이 다가가서 이렇게 관찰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일 인칭 모드는 학생들에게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학생들이 장애물을 만들어서 서로 게임처럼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전개도 기능을 살펴볼 건데요. 어, 먼저 전개도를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먼저 전개도를 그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각형이나 정다각형을 도구를 클릭해가지고 전개도를 그리셔야 되는데, 어, 먼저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려움이 다소 있습니다. 먼저 전개도를 그리고 전개도 메뉴를 클릭해서 접어 올리는 형식이기 때문에 전개도를 그릴 때 면과 면이 완벽하게 다 있어야 전개도 기능이 실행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리실 때 시점을 위쪽으로 바꾸시고 그리드를 좀 당기셔서 이렇게 격자 무늬가 확실히 보이게 배치를 하시고 정다각형을 클릭하셔서 이제 그리고 싶은 도형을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그리실 때도 먼저 점을 찍어 주셔야 돼요. 점을. 점을 찍어서 이렇게 늘리시면 만들어지고요. 이 점에서 다시 시작하셔서 꼭지점이 빨갛게 돼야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이 서로 완벽히 닿아 있는 형태인 겁니다. 다음 여기서 빨간 점에서 시작하셔서 이렇게 잡아 올리시면 빨간색으로 바뀔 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빨간색에서 시작하셔서 잡아 당겨서 빨간색이 올 때까지 딱 이렇게 맞아야 전개도 기능을 선택하시고요. 밑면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밑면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옆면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이제 이 전개도를 옆면들을 끌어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잡아 당겨서. 그래서 학생들이 이거를 아, 입체도형 전개도 기능을 사용할 때 실제로 이렇게 접어볼 수 있다는 면에서는 굉장히 장점이 있는데요. 어, 이 전개도를 그리는 과정이 다소 까다롭습니다. 예, 면과 면이 완벽히 맞아야 이게 접혀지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이 추후에 이 기능들이 다소 보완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지난주에 이어서 이렇게 알지오매스 입체도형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많이 수업에 활용하셔서 학생들과 즐거운 수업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